서로 다른 하늘을 보고 태어났지만 앞으로는 같은 하늘을 보게 될 것이며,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앞으로는 둘이 하나 되어 하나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셋.
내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는 지혜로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부족하지만 서로를 사랑함으로 채워가며 지혜롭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오늘부터 두 사람은 함께 할 소중한 사람, 우리는 부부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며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참고 인내하고 두 사람이 힘을 합해서 극복하고 서로 생각이 다르고 부족하더라도 양보하는 마음으로 서로 참고 노력하면 가정의 평화가 머물 것이라 믿는다.
신랑 신부 행진.
In my ways for you. Running in my ways for you.